안녕하세요. 송코드입니다. 음, 지금 스타트업에서 근무하고 있고 아, 초기 스타트업으로 이제 창업 멤버로 일하고 있으면 이제 셋이 창업을 했고요. 어, 두 명이 소프트웨어 담당하고 있고 한 명은 기획을 맡고 있습니다. 두 명이 소프트웨어 맡다 보니까 할 게 되게 많더라고요. 근데 생각해보면 소프트웨어 기업, 스타트업 기업들이 하는 일들이 되게 비슷해가지고 앞으로 창업하는 분들도 비슷한 이슈들을 겪을 것 같아서 그런 것들을 좀 더 편하게 하실 수 있도록 좀 저희가 했던 내용, 내용을 공유해드리고자 이렇게 유튜브에 올리게 되었습니다. 음, 처음에 저희 프로젝트 setup하면서 Git을 저, 제일 처음 만들었는데 이제 둘밖에 없으니까 뭐 상용화 되기 전에는 main branch에 그냥 막 넣고 했어요. 근데 실제로 상용하고 나니까 제일 먼저 부딪히는 문제가 branch를 어떻게 딸 것인가가 좀 이제 이슈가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우리 저희 같은 경우는 어떻게 정했는지 이제 공유 드리는데 음, 저희는 네 개의 branch를 지금 운영하고 있고요. 음, 하나는 main branch, 그 다음은 dev branch, 그 다음 개인 branch, hotfix branch 이렇게 네 개 있는데 이제 main branch는 사용자 release용 branch고요. 이제 상용 branch라고 보시면 되고 상용 branch니까 관리자만 merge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있고요. 그 다음에 main branch에서는 merge 시 conflict이 발, conflict이 발생하면 안 된다는 정책을 둬서 main branch에서 이제 merge되기 전에는 이제 뭐 dev branch나 hotfix branch는 main branch에 있는 내용을 다 merge해가지고 새로운 commit을 만들어야 돼 만들게 하고 있고요. 그다음에 개발 branch는 실제로 개인들이 만든 feature들을 이제 테스트하기 위해서 merge하는 용도로 사용되고 있고, 음, 뭐 dev branch랑 개인 branch는 이제 conflict이 많이 발생하는데 요거는 기본적으로 담당자들끼리 merge하는 도록 이제 정책을 세우고 있고, 개인 branch 같은 경우는 각 feature에 대해서 개발하기 위해서 각자 담당자들이 branch 따도록 하고 있습니다. 그다음에 hotfix branch 같은 경우는 어 이제 release 된 기능에서 버그가 나왔을 때 그거를 수정하기 위한 용도로 쓰고 있고요. 음, 실제로는 이제 main branch에서 브레, 이제 hotfix branch 따고 거기서 딱 문제되는 부분만 수정해서 그걸 이제 main branch랑 이제 develop branch에 같이 반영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요건 이제 저희의 정책이고 실제로 이제 잠깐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리면은 이제 개인 branch 예제라고 써 있지만 음, 실제 뭐 저희가 하는 건 과정이죠. 그래서 저희가 뭐 새로운 프로젝트 하게 되면 어, main bran 이제 GitHub 프로젝트를 이제 main에 따고 그 메인 프로젝트에서 develop 프로젝트 따고 그 프로젝트에서 각각 개인이 이렇게 개인 branch를 따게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따고 나서 이제 뭔가 feature를 만들고 그 feature를 dev에 밀어넣고 하게 됐을 때, 그래서 이제 다른 멤버가 또 만들다가 이제 머지 하려고 했을 때 이제 dev를 보고 dev에 있는 거를 이제 내 개인 branch에 merge해서 그걸 다시 밀어넣게 되고요. 이렇게 밀어넣은 다음에 이제 뭐 sprint 끝이면 테스트 완료해가지고 테스트에 이상 없으면 관리자가 main에 밀어넣어서 이제 release하게 되는 구조로 하고 있습니다. 음, 그 다음에 이건 hotfix branch 예제인데, 그러니까 뭐 main에 release된 상용화 기능 중에 뭐 문제가 있으면 그걸 branch를 따가지고 그걸 수정을 만들어서 그 수정된 걸 main에도 반영하고 dev에도 반영하게 됩니다. 요거는 이제 hotfix 만든 사람의 역할인 거고요. 두 개만 반영하고 그 다음에 개인 branch 멤버들이 이제 dev의 그 수정 사항들은 각자 개인 branch에 merge해서 사용하게 됩니다. 그러니까 뭐 이렇게 보면 이제 branch가 여러 개에서 복잡해 보이지만 이렇게 같은 룰을 가지고 있으면 이게 어렵지는 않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뭐 Git이 되게 복잡하지만 여러 기능도 많지만 이렇게 쓰게 되면 merge나 뭐, 뭐 이렇게 pull 뭐 이런 되게 Git의 간단한 기능만으로도 뭐 복잡하지 않게 어 뭐 Git을 운영할 수 있더라고요. 그래서 다른 분들도 git branch 정할 때 저희 거 참고하셔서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런 기능들이 스타트업 운영하실 때 좀 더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. 다음에는 뭐 다른 주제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